매년 겨울마다 발생하는 눈길 미끄러짐 사고, 당신도 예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온 가족을 태우고 달리는 패밀리카라면 안전에 더더욱 신경을 써야겠죠? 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카니발 차량과 함께 아빠차 하면 바로 떠오르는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근데 카니발은 RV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승차감에서 손해를 좀 많이 보는데요. 이 팰리세이드, 특히 가솔린 모델은 6기통의 정숙성과 힘, 훌륭한 승차감, 널찍한 공간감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가히 프리미엄 패밀리 SUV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데요. 이 차량은 4륜 모델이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어떨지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제조사 보증 아직 남아있고요. 옵션이 정말 너무 훌륭합니다. 사륜의 안전성과 디자인 셀렉션의 고급감, 테크2 옵션 추가로 편의성까지 높였네요. 옵션이 아쉽다고 생각하실 분들은 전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컨디션은 어떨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양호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한 하이 빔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도 깨끗하고요. 휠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크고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세한 주차 흠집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어라운드 뷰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앞좌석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조용한 가솔린 엔진과 더불어서 훨씬 더 뛰어난 정숙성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도어, 뒷도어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 단차 없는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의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남아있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조수석 리어 램프 옆쪽에는 231만원 상당의 4륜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4륜 엠블렘 보여주고요. 이 눈 내리는 겨울철에도 훨씬 더 뛰어난 안정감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팰리세이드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69만원 상당의 패밀리 옵션 추가로 3열 파워 폴딩 시트 보여주고 있고요. 2열의 시트도 이렇게 버튼 하나로 가볍게 간단하게 폴딩 가능하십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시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요. 소화기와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네요. 쿼터 패널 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 아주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60% 정도 남아있고요. 쿼터 글래스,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이나 깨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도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요. 앞쪽 front fender 부분까지 문콕 단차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70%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주행거리가 가늠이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는데요. 최근에 교환을 한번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럼 실내의 관리 상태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엔 74만원 상당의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아주 멋지고 고급스러운 웜 그레이 컬러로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독립 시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한 탑승 가능하시겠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적용되어 있고요. 자동 에어컨 작동도 가능하십니다. 온도 조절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152만원 상당의 테크2 옵션 추가로 크렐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12개의 스피커를 통해서 훨씬 더 뛰어난 음향감까지 누려보실 수 있을 거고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 화이트 컬러와 우드 그레인의 조화가 아주 고급스럽고 멋진 것 같고요. 컵홀더는 이쪽 도어 트림 쪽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창문엔 패밀리 옵션 추가로 도어 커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디자인 셀렉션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내장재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멋진 프리미엄 SUV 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열의 인테리어도 아주 멋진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이 우드 그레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마치 가구를 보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앉게 되는 운전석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중고차 특성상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확인되고요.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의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 너무 좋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위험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핸들에는 위험한 상황에서 진동으로 알려주는 진동경고 스티어링 휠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확인 가능하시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테크2 옵션 추가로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자 주의 경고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73,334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테크2 옵션의 핵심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고 계십니다. 주행의 편의성까지 높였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천장엔 LED 룸램프 아주 밝게 비추고 있고요. 이쪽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볼록 거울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있는 아이들을 확인하실 때 이렇게 이 거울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어라운드 뷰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연출해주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다양한 옵션들을 추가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에 들어갈 수 있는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차로 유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 안전한 주행 가능하십니다. 클렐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active noise control 가능하시고요. 주행 중 발생하는 소음 훨씬 더 절감되는 효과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센터 fascia의 다양한 버튼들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자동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튼식 기어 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 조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열어보시면 아주 넓은 수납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버튼을 통해서 2구 컵홀더 활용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키는 하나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좋은 관리 상태와 굉장히 많은 옵션을 지니고 있는 팰리세이드 모두 살펴봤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이 있고요. 조수석 앞도어에 단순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딱 잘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뼈대와 전혀 무관한 단순 외판 껍데기 부위입니다. 운행 안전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이 경미한 이력 덕분에 이렇게 저렴한 금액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가격 혜택만 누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조사 보증도 있는 안심 매물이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이 덜어지겠네요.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도 해드리니까요. 정말 걱정 마시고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건이 안 되셔서 직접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신 옵션 빵빵하고 금액은 저렴한 팰리세이드 차량 어떠셨나요? 조용하고 넓고 승차감 좋고 패밀리카로서 갖춰야 할 모든 것을 다 갖췄습니다. 이 금액에 이 정도의 만족감을 주는 또 다른 대안 아마 없을걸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첫 차, 누군가의 마지막 차, 그 소중한 인연을 저 이동준 매니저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